그러면 첫 번째 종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유튜브에서 우리 가장 먼저 또 보내주셨던 분인데 윤귀숙님의 종목입니다.
네. 저희는 진짜 처음 보내면 바로 저 선택해드려요. 예.
아, 요것도 의미 있는 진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그렇습니다.
대보 마그네틱인데요.
네네.
아, 매수 가격이 팔만 이천육백 원이고 십 퍼센트입니다. 문제는 매수가가 지금 너무 높다는 거예요.
옛날 고점에 사신 것 같은데요.
그렇죠.
예.
이거 완전 높았을 때.
아유.
근데 대보 마그네틱이 그때 정말 좋은 움직임 보여주다가 그대로 좀 반토막 났어요.
네.
사만 이천백 원입니다. 와, 이거 심각한 상황인데 오래 가지고 가면 매수가가 과연 올 수는 있는 건지, 아니면 추가 매수 지금 해볼지, 아니면 이대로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음.
전문가님, 대보마그네틱 이것도 참 잘 갔었는데 많이 내려왔습니다.
네.
어떻게 할까요?
그러니까요. 지금 질문을 한 게요. 이제 어, 물타기를 해서 빠져나오려고 이 생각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. 어, 자, 제가 하나 이제 조건을 걸겠습니다. 물타기를 하려면 지금 비중 십 퍼센트인데 아예 그냥 확 매수를 하세요. 어? 오만 원까지 맞출 수 있다. 그러면 그게 한, 어, 할 수 있는 자리이고, 그게 자신이 없으면 하지 마세요. 그죠? 어, 그리고 제가 아까, 어, 첫 번째 얘기 드렸던 게 이제 이차전지주들 다시 매수 신호가 오고 있다. 이렇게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, 그죠? 어, 이제 추가 매수는 이제 싹 가시겠죠. 그죠? 예, 이차전지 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. 대구, 대보 마그네틱은 이게 지금 실적도 전혀 좋지 않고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구만 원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. 이 차트로 접근했는지 아니면 회사를 보고 접근했는지를 이제 접-, 어, 접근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자, 차트는 깨졌어요. 그죠? 자, 지금은 이제 낙폭과되는 반등이다. 이렇게 좀 보시고요. 오만 오천 원에서, 어, 육만 원 선까지. 자, 여기까지 반등입니다. 예, 여기까지 반등을 보고, 어, 저는, 어, 나오자. 일단 그때 다시 한번 질문을 주세요. 예, 반등의 목표 최대 맥스가 오만 오천 원, 오만 팔천 원, 이, 자, 이 자리니까요. 자, 이 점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
자, 이렇게 대보마그네틱 살펴드렸습니다. 아, 이거 좀 아쉽긴 하죠.
네.
팔만 이천육백 원에 갖고 계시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오만 원대, 아, 뭐 육만 원 이상까지 가기는 이게 쉽진 않을 것 같고, 일단 반등이 좀 나오게 되면 일단은 빠져나왔다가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음. 네.
사실 요즘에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죠. 아, 주가들이 쫙 갔다가 순식간에 반토막 나고 이래서 어, 이 손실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요.
음. 그렇습니다.
가만히 기다린다고 해서 능사는 아닙니다.
그렇습니다.
어떻게 더 빨리 갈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볼 수 있을지 고민을 꼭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게요.
자, 그럼.